복된 주일이죠. 이 아침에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열다섯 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아멘. 주님, 이 귀한 주일에 주신 말씀을 힘입어서 성탄 시리즈 첫 번째 시간으로 주의 길을 준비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몇 년 전에 있었던 일인데요. 미국 보스턴 근교 작은 도시에서 일어난 유명한 사건이 있습니다. 성탄을 앞두고 시청 앞에 설치된 예수님의 탄생 장면, 말구유가 있죠. 마리아, 요셉, 동방박사, 그리고 목자들까지 조형물이 세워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누군가가 아기 예수님의 상만 훔쳐서 가져가 버렸어요. 마리아도 있고 요셉도 그대로 있고 동방박사도 다 있는데 정작 주인공이신 예수님이 없어진 겁니다. 그래서 결국 시 당국은 찾다 찾다 못 찾아서 그 장면 전체를 그냥 다 치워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주인공이 없으니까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전 세계 곳곳에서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면 화려한 장식과 트리, 캐롤이 넘쳐나죠. 그런데 사실 예수님이 없는 성탄, 예수님을 잃어버린 성탄이 너무나 많습니다. 성탄은 그래서 기념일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오심을 기억하며 준비하고 맞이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이렇게 외쳤어요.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오늘 우리는 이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 그리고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 동일하게 준비를 해야 합니다.
감사하게도 오늘 본문은 그 준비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말해줘요. 누가는 주의 오실 길을 준비하라는 요한의 사역을 소개하기에 앞서서 분명한 역사적인 배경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읽었죠. 일 절, 이 절을 보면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열다섯 해라고 말하고요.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등등, 그리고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누가는 의도적으로 정치 지도자 다섯 명의 이름을 적고 있고요. 또 종교 지도자 두 명의 이름을 적고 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단 하나죠. 예수님과 세례 요한의 사역은 신화나 전설이 아니라 실제 역사 속에 일어난 사건임을 말해주는 겁니다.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는 아구스도 황제가 그 땅을 다스렸어요. 그런데 지금 약 십팔 년 정도가 지난 이때에는 아구스도의 뒤를 이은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십오 년째 되던 해입니다. 디베료는 로마를 통치한 제이 황제예요. 아구스도의 양아들이자 계승자였습니다. 국가적으로 로마가 전 세계를 지배하던 때죠. 여러분, 그런데 예루살렘 지역은 도덕적으로 또 정치적으로 혼란한 시대였어요. 그래서 누가는 팔레스타인의 지역의 상황을 구체적으로 보여주죠. 유대 지역을 로마 총독 본디오 빌라도가 직접 다스렸다고 말합니다. 갈릴리는 헤롯 대왕의 아들 헤롯 안티파스가 분봉왕으로 다스렸다고 말하죠. 북쪽 이두래와 드라고닛은 빌립이 다스렸고 또 아빌레네는 루사니아가 다스렸다라고 말합니다. 과거 헤롯 대왕이 다스리던 영토가 지금 네 개로 나뉘어져서 그의 아들에게 주어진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분봉왕이라는 이름은 있었지만 그들은 사실 로마의 꼭두각시였습니다. 네 개 지역으로 나눈 이유는 혹시 폭동이 일어날까 봐, 만약에 일어난다면 그 땅을 잘 진압하기 위해서예요. 그러면서 이 절에는 또 다른 비극의 상황을 말해주죠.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었을 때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원래 대제사장직은 아론의 자손 중에서 한 명이 평생 섬기는 직분이에요. 그런데 이 시대는 대제사장을 로마 총독이 임명하는 시대가 되어버렸고요. 안나스가 에이디 육 년에서 십오 년까지 재임을 하고 바로 해임을 당한 후에도 실권을 계속 유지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의 사위 가야바가 에이디 십팔 년에서 이십육 년까지 대제사장으로 있었지만 사실 그 뒤에서 실세로 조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정치적인 거래가 난무하고 뇌물이 대제사장직을 움직이는 시대. 종교는 무너졌어요. 영적 지도자들은 타락한 시대였습니다. 정치적으로도 어둡고 혼란해요. 종교적으로도 타락한 그때, 여러분 놀라운 것은요, 왕도 제사장도 아닌 학자도 아닌 광야에 있던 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요. 하나님은 기억하세요. 언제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신분 고하가 높거나 낮거나 그런 것이 자격 조건이 아니라는 거죠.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었죠. 그의 거처는 광야였어요. 그런데 그의 입술에서 선포되어지는 메시지는 뭐였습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죠. 회개하라, 주의 길이 가까웠다, 주의 길을 준비하라 였습니다. 여러분, 이 선포는요, 단지 요한 한 사람이 만든 메시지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미 칠백 년 전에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예언입니다. 그래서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은 사실 이사야서 사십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인용한 거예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사실 이사야서의 이 말씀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백성들이 앞으로 귀환하게 될 것을 예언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때 참된 왕이 오실 텐데 그 왕이 오시는 길을 준비하라는 말씀이었어요. 고대에는 왕이 어느 도시를 방문하면 그의 사자가 먼저 가서 이렇게 외쳤어요. 왕이 오신다, 길을 평탄하게 하라. 그래서 사람들은 골짜기를 메우고요, 산을 깎고 굽은 길을 펴 도로를 평탄히 했습니다. 그럼 그런데 누가는 이것을 세례 요한의 사역에 지금 적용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세례 요한이 바로 왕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을 알리는 선구자라고 말씀해요. 과거에는 진짜 길을 닦았는데, 그런데 세례 요한이 닦는 그 길은 흙길이 아니라 어디죠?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삼 절은 요한의 사역을 딱 한 문장으로 이렇게 요약하는데요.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했다라고 말합니다. 요한의 메시지는 분명하죠. 회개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는 거예요. 돌이킴 없이는 구원도 없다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우리의 마음의 길을 준비할 때 비로소 메시아를 맞아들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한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게 되죠. 이렇게 외쳤어요. 골짜기를 메우라 라고 외쳤고요. 산을 낮추라 라고 외쳤고요. 굽은 길과 험한 길을 평탄하게 하라 라고 외쳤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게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방법이에요. 그러면서 마지막에 육 절에서 놀라운 선언을 하죠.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리라 라고 선포합니다. 이제 구원은 유대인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모든 인류에게, 아니요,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까지 열렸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복음이 사실 우리에게 전해졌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오늘 말씀으로 너희도 주님의 길을 준비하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자, 이미 제가 나눴어요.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텐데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방법 세 가지를 말이에요. 기억하시죠? 첫 번째는 모든 골짜기를 메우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골짜기는 우리 마음속에 생긴 균열, 상처, 또 공허 등을 의미해요. 이런 마음에 깊은 골짜기가 있으면 그곳은 늘 그림자가 드리우고요. 이 골짜기가 메워지지 않으면 아무리 외형적으로 우리가 성탄절을 준비하고 예배당을 장식하고 찬양을 드려도 우리의 마음에 예수님이 계실 자리가 없습니다. 왜 그렇죠? 빛 되신 예수님은 공허와 죄와 상처로 가득한 골짜기에는 오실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마음의 골짜기를 채우는 유일한 방법이 있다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살아서 역사하시면 우리는 성령 충만하심의 은혜를 누리는 거죠. 혹시 여러분 세계적으로 이름을 날렸던 기타리스트죠? 브라이언 웰치라는 사람을 아십니까? 그는 뛰어난 실력을 가졌어요. 그의 밴드 콘이라는 밴드인데요. 수천만 장의 앨범을 팔았습니다. 두 번씩이나 그래미상을 받았던 사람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엔 부와 명예, 영광을 다 가진 인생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은 깊은 공허로 가득했대요. 성공과 명예만으로는 그의 영혼의 빈 곳을 채우지 못한 겁니다. 그런 사람들의 특징은 뭐예요? 결국엔 마약에 손을 대요. 그리고 그는 파멸의 길을 갑니다. 아내마저 마약에 중독되고 집을 떠나고 어린 딸 하나만 남았지만 그의 삶은 여전히 공허했고 파멸로 향해 갔대요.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한 친구를 만나게 되는데요. 그 친구를 통해서 복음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 친구가 전해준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하지만 힘이 있었습니다. 그 말씀이 뭐냐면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이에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자신의 상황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것처럼 느껴졌기에 그 말씀이 마음을 때렸대요. 마치 어두운 골짜기에 빛 한 줄기가 비친 것 같았답니다. 그는 그때 이런 고백을 했어요. 그때까지 쾌락을 위해 모든 것을 다 해봤지만 남은 것은 공허함 뿐이었습니다. 많은 돈과 인기를 얻었지만 제 마음은 무거운 짐으로 눌려 있었고 가슴에 난 구멍은 그 어떤 것으로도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성경 말씀이 제 마음에 강하게 부딪혀 왔습니다. 그리고 결단해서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대요. 여러분, 교회를 딱 다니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셔서 마약도 끊게 하시고 막 놀라운 일이 일어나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현실은 안 그렇잖아요. 그렇죠? 마약을 끊지 못했어요. 그래서 죄책감을 가지고 예배에 또 기도의 시간에 하나님께 매달렸대요. 하나님, 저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 제발 저 좀 도와주세요. 여러분, 그런데 오랜 기도하던 가운데 어느 날 성령 하나님이 그에게 임재하셨습니다. 그리고 놀랍게 내 힘으로는 끊을 수 없었던 마약을 그가 끊게 됐고요. 그래서 그 후에 이런 고백을 해요. 갑자기 천국으로부터 내려오는 크나큰 아버지의 사랑을 느꼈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나는 너를 비난하지 않는다. 나는 여전히 너를 사랑한다.
여러분, 그 말씀 때문에 가지고 있던 마약을 다 버렸고요. 놀랍게도 자신이 누렸던 그 명예를 상징하는 락 그룹 밴드를 그만뒀습니다. 여러분, 잘 나가던 락그룹 기타리스트가 탈퇴를 하니까 얼마나 많은 팬들이 비난했겠어요. 그런데 그는 두려워하지 않았대요. 담대히 예수님을 전했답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의 사진과 그리고 I am second, 나는 두 번째입니다 라는 문구를 적은 큰 광고판을 도로변에 설치하고 내 삶의 첫 번째는 예수님이십니다 라는 간증을 하기 시작했대요. 여러분, 그 광고를 보고 또 그의 광고뿐이 아닌 간증을 듣고 수많은 청소년들이 예수님을 믿게 됐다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채워질 때 이처럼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요. 브라이언 웰치처럼 우리도 삶에서 많은 것을 가졌지만 우리의 마음 한켠은 공허할 때가 있잖아요. 여러분, 그 공허가 죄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 불안, 상처, 두려움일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한 한 가지를 선포하죠. 모든 골짜기가 메워질 거래요. 어떻게 우리가 이 골짜기를 메울 수 있습니까? 기억하세요. 내 능력으로, 내 의지로, 결단으로 안 돼요. 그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충만하게 채워지면 가능합니다. 왜요? 그 하나님께서 스스로 살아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마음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히 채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가 주님께서 오심을 준비하는 두 번째 방법이 있는데요. 모든 산이 낮아져야 한다라고 말씀하죠. 여기서 말하는 산은 한마디로 교만이에요. 과거를 보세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수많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교만이라는 산이 너무 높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작은 산들도 그들 안에 있었습니다. 자존심이죠. 또 자기 우월감입니다. 그리고 고집이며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마음입니다. 여러분, 이 교만이라는 산이 높으면 높을수록 우리는 우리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 없어요. 그래서 과거 이사야도 또 세례 요한도 우리에게 이렇게 선포하는 거예요. 너희의 교만이라는 산을 낮추라.
여러분, 그래서 성경은 예수님께서 가장 낮은 자리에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말해주잖아요. 말구유에 누이셨던 그분. 그래서 주님께서 오셨을 때 누구만 이 예수님을 만났나요? 종교 지도자들이 아니에요. 그렇죠? 가장 높은 곳에 계실 줄 알아. 처음에는 잘못된 곳으로 갔지만 그 이 땅에 오신 메시아가 말구유에 누였다는 것을 듣고 주님을 찾아왔던 동방 박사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도 나 자신이 스스로 낮아지지 않으면 우리는 예수님을 만날 수 없어요. 삭개오도 보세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높은 나무에 올라갔죠? 그런데 주님께서 내려오랍니다. 내려오니까 자신의 집에 예수님을 모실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겸손은 주님을 영접하는 문이고요. 또 교만은 주님을 막는 벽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항상 겸손히 오실 주님을 예비하고 준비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이 있는데요. 굽은 길은 곧게, 험한 길은 평탄하게 하라고 말씀하죠. 굽은 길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편견, 왜곡, 상처들, 뒤틀린 마음이에요. 험한 길은 분노, 질투, 시기, 원망, 증오로 가득한 마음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 안에 이런 것들이 가득 차 있다면 어떻게 우리가 주님을 맞이할 수 있겠어요? 나사렛 사람들이 왜 예수님을 배척했습니까? 저 사람은 목수의 아들인데 어떻게 메시아일 수 있냐? 굽은 마음, 편견 때문이죠. 여러분, 이런 굽은 마음을 우리가 비워내기 위해서는 오늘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해야죠. 뭘 말해요? 회개해야 한다. 여러분, 회개는 단순한 후회가 아니에요. 돌이키는 거고요, 방향을 바꾸는 거예요. 여러분, 이 회개의 역사가 놀랍게 일어난 과거의 사건이 있는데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천구백칠 년 과거 평양, 평양 장대현 교회에서 일어난 부흥의 사건입니다. 그곳에서는 하루하루 예배를 드리며 성령의 임재를 사모하는 수많은 예배자들이 있었어요. 여러분, 그런데 성령 충만을 사모하며 사람들이 모였는데 첫날에 성령이 임했을까요? 두 번째 날에? 세 번째 날에? 아니요. 오랜 기간 동안 모여서 찬양 드리고 기도했는데 성령 하나님은 임하시지 않으셨어요. 기도는 드리는데 하나님이 듣지 않는 것처럼 사람들이 느끼고 있었습니다. 마음에 굽은 것들이 여전히 그들 안에 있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 가운데 한 귀한 장로님이 일어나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길선주 장로님이죠. 그가 앞에 나와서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고백을 해요. 나는 다른 사람의 죄를 책망하기 전에 먼저 내 죄를 하나님 앞에서 고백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알지 못했던 자신의 과거의 죄를 고백해요. 과거에 자신의 친구의 유품을 관리하면서 그 일부를 착복하고 부당하게 사용하던 일을 고백했습니다. 죄를 감추려 하지 않고 돌려 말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회개하니까 그 순간 성령 하나님의 강력한 임재가 그 가운데 임해요. 그래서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사람들이 나와서 자신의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고요, 눈물로 회개하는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바로 그 순간이 대한민국 전체를 부흥의 은혜로 이끈 순간이었어요. 자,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뭘 말해주죠? 진정한 회개가 있을 때 성령 충만하심의 은혜가 임해요. 그리고 우리의 죄를 고백할 때 마음의 굽은 길들이 펴집니다. 숨겨진 죄를 꺼낼 때 마음에 막힌 통로가 열리고요, 성령 충만하심의 은혜가 임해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도 혹시 말하지 못한 죄가 있습니까? 돌이키지 못하는 고집이 있습니까? 지우고 싶은 기억들이 혹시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안에 굽은 길들이 있다면 방법은 하나예요. 성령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기 위해 그 굽은 길들을 펴십시오. 뭐로요? 회개로 말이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스스로 주, 준비하며 질문해야 할 게 있죠. 오늘 나는 어떻게 주님의 길을 준비할 수 있을까? 이거예요. 요한이 과거 외쳤던 광야의 외침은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위한 외침이 아니라 오늘 사는 우리를 향한 외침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세 가지 권면을 여러분께 드립니다. 오늘부터 실천하기를 바래요. 첫 번째로 마음의 골짜기를 말씀으로 채우십시오. 그 말씀이 살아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 안에 내재된 교만을 버리시고 겸손으로 삶을 사십시오. 겸손은 하나님을 만나는 문이기에 그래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회개하셔서 굽은 마음을 곧게 하십시오. 그럴 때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을 그 누구도 영접하지 못했지만 우리는 이 예수님을 날마다 우리의 마음에 모시는 귀한 그분의 길을 준비하는 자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천 년 전에 오셨던 예수님은 단지 그냥 세상에 오신 게 아니에요. 십자가에서 스스로 죽기 위해 오셨죠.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성탄절은 단지 누군가의 생일이 아니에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됐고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십자가를 지셨기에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그리고 천국의 소망을 붙잡을 수 있게 됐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주님께서 뭐예요? 이천 년 전에 오시고 그만 오시는 것이 아니라 다시 이 땅에 오신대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여러분, 우리에게도 주님이 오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이 오실 주님을 준비하지 못하고 있다면 주님이 이 땅에 재림하실지라도 우리도 그 주님을 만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함께 결단했으면 좋겠어요. 마음의 골짜기를 말씀으로 채우십시오. 교만의 산을 겸손으로 낮추십시오. 굽은 마음을 회개로 펴십시오. 그래서 주님께서 오늘 오실지라도, 세상 수많은 사람들은 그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할지라도 우리만큼은 그 주님을 맞아들이는 놀라운 믿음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성탄 시즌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런 마음의 준비가 되어서 우리에게 임하시는 그 십자가의 은혜를 누렸으면 좋겠어요. 성탄 시즌만이 아니라 주님이 언제 오실지라도 주님의 길을 우리가 준비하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놀라운 은혜 받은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